안녕하세요, yunutivi입니다. 오늘은 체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체스는 간단한 기물이 있습니다. 어, 먼저 음, 체스 기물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건 제일 조그만 애들은 폰이고, 얘는 룩이고, 어, 룩은 양, 양쪽에 있고, 얘는 나이트고, 얘는 비숍, 그리고 얘는 음, 퀸, 얘는 킹. 얘가 잡아먹히면 끝나는 거죠. 그리고 음, 가는 이게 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두 칸, 두 칸, 두 칸. 음, 처음엔 두 칸이랑 한 칸을 가는 게 선택이고요. 어, 그리고 어, 다음엔 한 칸씩만 갈 수 없고요. 어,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서 음, 폰이 잡아먹을 때는 여기에 기물이 있는데 이렇게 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넣으면 돼요. 그리고 음, 그리고 음, 룩이 가는 거는 음, 이렇게 음, 어떻게 가냐면 음, 십자가로 가고, 음, 얘는 음, 나이트는 L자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음, 얘는 X자, 그리고 얘는 아무데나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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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랑 음, S랑 음, 그리고 음, 플러스 둘 다 갈 수 있고요. 얘는 한 칸씩만 갈 수 없어요. 그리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음, 비숍은 아까 말한 것처럼 똑같죠. 이건 다 됐고, 이제 이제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
네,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게임을 시작할 때는
먼저 윤우가 먼저 시작해볼래요?
네, 백색이 먼저 시작해야 돼요, 원래는.
네, 네.
그럼 저는 폰을 두 칸 가겠습니다. 두 칸. 그럼 띡.
응, 그러니까.
아빠. 나를 잡아먹으면 되지.
아, 그러네.
응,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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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이고.
그럼 얘가 잡아먹어버리는데.
왕이 진격.
왕이 제일 중요한데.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도착!
그건 바꿀 수 있어?
응, 바꿀 수 있지. 제가 이겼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